요즘 부쩍 잠이 안 오고 입맛도 없으신가요? 예전엔 즐겁던 일들이 아무 의미 없게 느껴지고 자꾸만 살아서 뭐 하나 하는 생각이 불쑥불쑥 드시나요? 많은 분이 이런 증상을 나이 들어 기운이 없어서 그렇겠지라며 그냥 넘기시곤 합니다. 하지만 이건 몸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이 보내는 간절한 구조 신호입니다. 노년 우울증은 마음의 감기라고도 하지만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마음의 암이 될 만큼 무섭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마음의 근육도 다시 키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둠 속에 갇힌 여러분의 마음을 다시 밝은 세상으로 끌어올려줄 다섯 가지 귀한 처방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매일 아침 아주 작은 목표 하나를 세우고 나를 칭찬해 주는 것입니다. 우울증이 오면 무기력함이 가장 먼저 찾아옵니다. 거창한 계획은 오히려 부담만 줄 뿐이죠. 그럴 때는 오늘 아침에 이부자리 정리하기, 물 한 컵 마시기처럼 아주 사소한 목표를 세워보세요. 그리고 그 일을 해냈을 때 스스로에게 참 잘했다, 오늘도 수고했다라고 말해주세요. 이 작은 성취감들이 모여 나도 무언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회복시켜 줍니다. 큰 행복을 기다리기보다 매일 아주 작은 기쁨들을 수집하는 사람이 결국 우울의 늪에서 가장 먼저 빠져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는 햇볕 아래에서 무작정 걷는 것이 최고의 천연 우울제입니다. 우울한 마음이 들 때 가장 안 좋은 것은 어두운 방 안에 혼자 가만히 누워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쁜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여러분을 괴롭힙니다. 그럴 땐 일단 밖으로 나가세요. 우리 뇌는 햇볕을 쬐 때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을 만들어냅니다. 하루 이십 분만 햇볕을 받으며 걸어보세요. 따뜻한 온기가 피부에 닿고 발바닥이 땅을 짓누르는 감각을 느끼다 보면 머릿속을 가득 채웠던 먹구름이 조금씩 걷히기 시작할 겁니다. 걷기는 몸을 튼튼하게 할 뿐만 아니라 갇혀있던 마음의 감옥 문을 여는 가장 쉬운 열쇠입니다. 세 번째는 혼자 앓지 말고 누군가에게 내 마음을 털어놓는 용기입니다. 우울증은 나약해서 걸리는 병이 아닙니다. 평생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마음이 지쳐서 잠시 쉬고 싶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다 늙어서 무슨 주책이야 라며 숨기지 마세요. 친구도 좋고 자식도 좋고 전문 상담사도 좋습니다. 내 안에 힘든 감정을 말로 뱉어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무게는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누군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고개를 끄덕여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다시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나 지금 조금 힘들어라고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 가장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네 번째는 전문가의 도움과 약물 치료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마음이 아픈 것도 몸이 아픈 것과 똑같습니다. 감기에 걸리면 약을 먹듯 마음의 호르몬 수치가 깨졌을 때는 의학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정신건강의학과에 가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던 시대는 지났습니다. 요즘 약들은 부작용도 적고 아주 효과적입니다. 약의 도움을 받아 잠을 잘 자고 기운을 차려야 운동도 하고 사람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의지력으로 이겨내야지라며 고집 피우지 마세요. 전문가의 처방은 여러분이 다시 행복해질 수 있도록 돕는 든든한 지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오감을 자극하는 새로운 경험으로 마음의 색깔을 바꾸는 것입니다. 매일 똑같은 풍경, 똑같은 일상은 마음을 정체시키기 쉽습니다. 이럴 때는 시각, 청각, 후각을 자극하는 새로운 시도를 해보세요. 밝은 색깔의 옷을 입어보거나 향기로운 꽃을 집에 들여놓거나 평소 듣지 않던 신나는 음악을 크게 틀어보는 겁니다. 감각이 살아나면 마음도 살아납니다. 예쁜 꽃을 보며 미소 짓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즐거움을 느낄 때 우울한 기운은 설 자리를 잃게 됩니다. 나를 즐겁게 하는 자극들을 의도적으로 찾아 나서 보세요. 세상은 아직 여러분이 발견하지 못한 아름다운 색깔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우울한 마음이 들 때는 내가 세상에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수십 년의 풍파를 견뎌낸 나무와 같습니다. 잠시 잎이 지고 추운 겨울이 찾아왔을 뿐 여러분의 뿌리는 여전히 단단하고 깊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회복을 위한 첫걸음을 떼신 겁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구름이 걷히면 해는 반드시 다시 뜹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도 다시 따뜻한 봄날이 찾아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당신의 내일은 오늘보다 더 밝을 것입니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